안녕하십니까, 이병태입니다. 여러분, 이제 기생충이 논란이잖아요, 영화. 어, 경제학에서 기생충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파적 시각은 세상을 자꾸 어느 한쪽이 기생충이라고 주장을 하죠. 아주 유명한 좌파 노벨 경제학자 폴 크루그만이라고 뉴욕타임즈에다 칼럼 계속 쓰시는 분이 있죠. 이분이 이천이 년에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뭐냐면 그 당시에 이제 부시하고 알고어가 대통령 선거에 나와가지고 민주당 지지 쪽인 blue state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공화당 지지 쪽을 red state라고도 그러고 heartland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주를 가만히 봤더니 부시 지지가 높은 주가 범죄도 더 높고 이혼율도 더 높고 결혼 안 하고 애 기르는 싱글맘도 많고 그 다음에 세금을 내는 것보다 정부 보조를 더 많이 먹는 거, 이걸 이제 net tax eater라고 그러죠. 세금, 세금으로 먹고 사는 사람. 이게 다 이쪽이 더 red state가 많다. 그래서 blue state, blue state라는 게 캘리포니아, 뉴욕 이런 데니까 경제활동이 크고 돈을 많고 이런 데니까 여기에 세금을 많이 내서 이 가난한 동네를 준다. 그래서 이 blue state가 민주당 지지주가 공화당 지지를 매년 구백억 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한 백십조 뭐 정도를 보조금을 주고 있다. 그래서 뭐냐면 공화당 지지주들이 민주당 주들의 기생충이라는 겁니다. 제가 장하성, 뭐 홍장표 또는 재벌개혁한다고 주장해서 책을 여러 개 쓴 서울대 행정학과의 박상인 교수, 이런 분들의 책이나 글 또는 뭐 그 언론 발표, 토론회를 보면 이 폴 크루그만 같은 사기를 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저걸 주로 보니까 그런데 도시로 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큰 대도시가 범죄율이 높고 이혼율도 많고 어, 노숙자도 많고 싱글맘도 많죠. 그래서 주들로 보면 부시 쪽 지지했던 공화당 주에 있는 도시들이 훨씬 그게 적습니다. 예, 근데 그거를 전체 주로 묶으니까 인구가 많은 쪽에서는 적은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세금을 받아먹는 사람 째기를 따질 때는 그건 주가 아니라 개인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개인에 보면 민주당 지지자하고 공화당 지지자 중에 누가 더 소득이 높을까요? 그게 이제 훨씬 부자들이 많은 공화당 지지자들이 세금을 많이 내고 민주당 지지자들은 <laughs> 세금을 받으니까. 그래서 이게 뭐냐면 경제학에서 보면 어떤 현상을 얘기할 때 통계 분석의 분석 대상이 뭐냐, 개인의 차이를 볼 거면 개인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고 시의 차이를 보면 시를 가지고 해야 되고 주의 차이를 보면 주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걸 주로 묶어 가지고 또는 개인 거를 시로 묶어 가지고 얘기를 하면 엉뚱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얼마든지. 이런 일들을 이제 그 분석 대상을 unit of analysis, uniformness하고 통계를 맞지 않는 걸 가지고 막 그러는 거죠. 그래서 어느 주에, 어느 도시에는 다른 주보다 여성이 훨씬 많을 수 있죠. 여성이 많기 때문에 싱글맘도 많다 그러면 그 주가, 도시가 싱글맘이 아니, 그렇게 비교하면 안 되는 거죠. 여성 중에 천 명당 몇 명이 많다 그래야 거기가 많은 거지. 그냥 여성 인구가 많은 데 가가지고 여-, 이제 싱글맘이 절대수가 많으니까 거기에 싱글맘 많다 이렇게 얘기하면 정확한 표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많이 얘기를 한다. 그래서 제가 통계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게 이런 우리나라에 통계 사기가 너무 많다. 근데 지식인들이 저런 것들은 정말 지적으로 용서가 안 되는 일들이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보시면 여기 보-, 예를 보셨지만 대표적으로 그 폴 크루만 같은 노벨 경제학 받은 사람도 워낙 이념의 그 지향이 무조건 뭐 자유시장 경제 나쁘고 보수주의는 나쁘고 이 저 좌파들 쪽은 다 옳은 거라 그러니까 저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저런 실수를 한 건지 의도로 조작한 건지 뭔지 그런 일을 많이 한다. 그래서 누구의 통계를 들여밀었을 때 저 통계가 그 말하고자 하는 거하고 맞는 통계인지를 좀 정확히 봐야 된다. 그래서 기생충 논란을 첫 번째 얘기를 했고요. 이제 제일 끊임없이 우리 사회 인류 역사상의 경제를 특히 칼막스 이후에는 부자와 가난한 자들 누가 기생충인가 하는 논쟁입니다. 그리고 칼막스는 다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이 생산한 것들을 빨아먹는 기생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루드윅 본 미제스나 밀튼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 자유시장 경제를 공격하는 사람들은 부자를 다 사회 기생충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아, 뭐 일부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티비조선에 가가지고 저 뭐 대구의 대학인가요? 뭐, 어, 김모 교수님하고 토론을 했는데 이 문재인 경제정책에 요구했는데 그분이 중간에 하는 얘기가 우리나라 재벌들이 삼십 대 재벌이 국민한테다가 다 빨대 꽂아놓고 피만 쪽쪽 빨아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칼막스적인 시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번 그 영국의 빈곤 퇴치를 주장하는 좌파 시민단체가 매년 옥스팜이라는 데가 상위 팔십 명이 인구의 반, 삼십오억 명보다 재산이 훨씬 더 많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부자들이 다 빨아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장하성 전 정책실장, 지금 중국 대사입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이 뭐냐면 기업들이 돈을 벌어가지고 자기들만 다 가져가고 기업이 다 가져가고 어, 가계에 둘러지지 않기 때문에 기업이 벌어두는 돈은 근로자하고 뭐 주주하고 다 공정하게 배분해야 되는데 예, 정부하고 기업만 많이 가지고 그 가게 안 주기 때문에 이제 착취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생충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얘기했죠. 박상인 교수, 서울대 교수가 왜 지금 재벌개혁인가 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도 보면 이런 게 재벌의 과도한 계열화와 일감 몰아주기, 만연한 기술 탈취, 한계에 달하는 하청 쥐어짜기, 예, 혁신을 막는 재벌 세습이 우리나라의 빈, 양극화, 재난적 양극화를 가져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재벌 또는 대기업이 다 기생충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꼭 권해드리고 싶은 책 중에 Are the Rich Necessary? 그 부자들은 필요한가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게 헌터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인데요. 보통은 이제 좌파들은 부자들은 다 기생충이다 얘기하고 자유시장 경제자들은 아니다고 자기 것만 얘기하는데, 여기는 책이 재밌게 있는 게 뭐냐면 젊은이들한테 양쪽의 view를 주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 쪽으로 끌고 가서 저는 젊은이들한테 아, 이런 시장 경제나 인간에 대한 본성에 대한 이해하는 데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유시장 경제 세계관은 사실은 부의 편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부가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대한 철학과 이해가 다른 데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부자들이 부자인 이유는 왜 지금 삼성전자가 돈을 많이 버냐면 전 세계 소비자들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서 그런 거죠. 근데 만약에 제품을 만들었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죠. 만들었는데 손실이 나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손실 나는 제품은 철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쓸데없는 사회가 필요하지 않은 쪽에 자원을 쓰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익과 손실에 따라서 기업이 의사결정을 한다는 얘기는 가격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끊임없이 소비자를 충족을 하다 보니까 가격이 웬만하면 자꾸 인하가 되죠. 그러니까 그래서 서민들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익은 착취가 아니라 사실은 이익은 이미 혁신을 통해서 더 좋은 제품, 더 싼 가격으로 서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니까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의 대부분은 백 년 전, 몇십 년 전에는 다 일, 이 퍼센트 상위 귀족들만 누리던 소비거든요. 지금 대학 교육, 이게 다 서민의 소비가 된 거예요. 자동차, 우리나라에서 제가 팔십 년대 후반에 자동차를 샀는데 그 시골 가면 당연히 부자로 인정받았어요. 자가용 그러면 다 부자로 인정됐으니까 상위 십 퍼센트, 오 퍼센트만 누리던 거를 온 국민이 누린 것들은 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익이 있는 곳에 부자가 있게 되는 거고, 그 풍요로운 사회가 되려면 부자들이 꼭 있어야 된다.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서민, 중산층, 부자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확하게 경제학적으로 어떻게 되면 서민이고 중산층이고 부자냐 하면, 서민은 벌어들인 걸로 먹고 자는 생필품 사는데 급급하면 서민입니다. 중산층은 뭐냐 하면 상품을 사고도 돈이 좀 남아서 비상시를 위해서 또는 은퇴를 위해서 저축을 하고 또 자녀들을 교육시켜요. 이거 미래의 자녀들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여유가 있으면. 그렇지만 은퇴 저축해놨던 거 비상시는 결국은 나중에 다 쓰게 되죠. 나이, 은퇴하고 나서 다 쓰잖아요. 그래서 약간 지연 후에 다 쓰는 사람들, 그렇지만 당장 생필품보다는 돈이 있어서 미래를 위해서 조금 저축할 수 있는 사람이 중산층입니다. 부자는요, 아무리 해도 다 쓸 수 없는 돈을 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면 강제로 저축을 할 수밖에 없는 계층. 이거를 부자입니다. 여러분이 그러면 부자예요. <laughs> 그런데 이게 뭐냐면 평등한 사회가 돼가지고 경제 전체를 그 자본가 없는 경제, 스웨덴 같은 데서 제삼의 길을 주창했던 게 그거잖아요. 자본가 없는 기업을 만들어서 노동자가 경제를 다 소유하게 되면 크게 저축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 다 중산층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 투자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사회가 가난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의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연금 제도가 지금 뭐냐 하는 거예요. 연금 제도가. 그럼 지금 제가 엊그제도 그 우리나라의 사학연금 이런 쪽에 관여하는 교수님하고 얘기했는데, 우리나라 지금 공무원연금은요, 무조건 부족하면 정부가 세금으로 다 대주게 돼 있거든요. 보장하게. 근데 이제 국민연금은 아니에요. 이 그때 거둔 걸로 줘야 되니까 받는 사람이 받아야 할 돈보다 지금 세금 저 국민연금에 불입하는 금액이 적어지면 쌓아놨던 거 다 쓰고 내면 저 부도가 나는 거죠. 근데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이런 연금 제도를 부도 내는 나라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러면 정부가 쓰러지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아무리 돈이 부족해도 정부가 반드시 약속한 혜택을 세금으로 갖다 내요. 아, 그런데 그게 뭐 하는 거냐면 가난한 사람들이요. 아, 정부가 공적연금에서 저거 다 부도나도 되니고, 그러니까 내가 세금, 국민연금 올린다 그러면 다 싫어해. 특히 가난한 사람들은 싫어해요. 그런데 받는 혜택은 부도가 나든 마든 다 받으려고 그러죠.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아, 국민연금이 있으니까, 저 공적연금이 있으니까 내가 따로 저축할 필요가 없다라고 되죠. 그래서 앞에 사람 건 다 받아먹고 뒤에 가서는 돈 낼 사람 없는 거를 이제 폰지 사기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다단계 사기라고 그러는데, 연금이 다단계 사기인데 사기로 안 끝나는 이유가 뭐냐면 정부를 통해서 정부가 어떻게 하든 빚을 내서 미래 세대는 고생할 거를 땡겨서 지금 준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연금 제도는 사회 기생충을 늘린다는 거예요. 그 연금이 없으면 자구수단을 발행하거든요. 더 아껴서 쓰게 되고 일하는 시간 늘리게 되고, 아, 그래서 그 연금 제도도 일종의 기생충을 양산하는 제도고, 정부 의존을 키우고 이제 미래 세대를 약탈하는, 야, 앞에 세대가 미래 세대를 약탈하는 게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기생충 누가 누구를 약탈하냐 해서 시장 경제론자들은 그 부자들이 있어야 부가 번영이 되고, 그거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걸 만들어준 혁신의 결과고, 그래서 그 미국에서 이제 거대한 부자들에 대한 공격이 많으니까 몇몇 대학의 경제학 교수들이 그들이 스티브 잡스가 만들어 놓은 세상에 그 스티브 잡스 때문에 새로 늘어난 부하고 스티브 잡스가 받아간 비용이 얼마가 되냐, 월마트 때문에 전세가 늘어난 부 중에 베조스가 받아가는 거라 하고 그러면요, 그냥 영 점 영영영영 몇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슘페트리안 음, 혁신이라고 그러죠. 슘페터가 얘기한 창조적 파괴를 하는 예, 그 차, 혁신적 기업가가 가져가는 거는 전 세계 시장이 크니까 어마어마한 큰 부처럼 보이고 뭐 옥스팜 같은 데서 최고 부자들이 다 가져고 나머지는 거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에, 그 통계도 얼마나 엉터리인가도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데 지금 삼성의 일가가 부자인 거는 여러분들이 돈을 준 게 아니라 전 세계 가서 돈을 벌어온 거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분이 많은 얘기 가졌, 그리고 전, 우리도 어, 그 제품이 왜, 왜 삼성의 부자인 게 그렇게 어, 못 됐으면 옛날에 그 팬택 거 쓰시지. <laughs> 아니면 <laughs> 그리고 알뜰폰 쓰시지 고급 폰을 지금 쓰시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이 부를 준 거거든요. 여러분이 좋아서. 아, 그래서 아, 그거고 부자가 있어야 다음 투자가 일어나기 때문에 부자가 없는 세상은 아, 그 기업이 존재할 수 없고 혁신이 존재할 수 없고 결국 저축과 투자로 세상이 흘러가는 거고, 그거 소비, 그 원리를 이해하지 않으면 Marxist view에서는 항상 남이 돈 번 거를 착취라고 보는 그 시각하고 누가 기생충이냐 하는 시각이 근본적으로 다르다 하는 거를 오늘 기생충 영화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경제에서의 좌파 우파의 차이는 바로 그거다. 누가 누구를 기생충으로 보냐 아니면 서로를 어, 풍요롭게 만드는 공동체의 일원이다. 자발적인 거래에 의해서 서로의 부가 늘어난다고 보는 거는 시장경제론자고 자유주의자고 우파고, 아, 돈은 모든 거는 남의 돈을 뺏어간 거고 착취라고 보는 것들이 이제 좌파고 Marxist view고 그게 진보주의자들의 시각이다. 그래서 어, 기생충의 관점에서 우리 경제 또는 인간의 본성을 보는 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 기생충하고 우한 바이러스 때문에 제가 이 여러분하고 나눌 수 있는 토픽이 너무 많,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제가 바이러스 경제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요. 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